사회가 힘들고 어려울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힘들 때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넬 수 있고 힘내라는 용기의 말을 전할 수 있는 진정한 어른이 우리 주변에 많다면 정말 힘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 중 하나는 우리 주변에 어른다운 어른이 점점 사라진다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진짜 어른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어른이라고 하면 어떤 어른일까요? 나는 무엇이 필요하다거나 나는 무엇을 해야 한다고 하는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어린아이와도 같은 사람입니다. 진짜 어른이라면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실천함으로 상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상대방에게 필요한 일을 함으로써 꼭 필요한 도움을 줄 수 있고 인생의 디딤돌 같은 발판을 마련해주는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어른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답안지가 아닌 편지지 같은 인생을 삽니다. 답안지는 남이 정해준 문제에 대해 정답을 써야 하고 내가 생각하는 답이 아닌 출제자의 의도에 딱 맞는 정답 하나만을 맞춰야 하므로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편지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편지지는 정답이 아닌 해답을 쓰는 것입니다. 해답과 정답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해답은 자기가 해석하기 나름입니다. 정답은 딱 하나밖에 없지만 해답은 주어진 상황에서 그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정답이 될 수 있고 오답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지지에는 내가 주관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신념의 글을 쓰는 것이 가능합니다. 우리 주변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관계를 맺다 보면 에너지가 충전되는 사람과 보기만 해도 에너지가 방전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만나면 나의 에너지를 다 빼앗기는 사람을 굳이 만나서 내 시간과 에너지를 다 써버리고 방전되기보다는 충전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서 서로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람만 만나도 아까운 것이 바로 시간입니다. 오늘 들려드리는 인간관계에 관한 지혜의 말씀을 들으시고 관계를 맺는 일에 있어서 더욱 지혜롭게 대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주변에서 만나면 안 되는 5가지 유형의 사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방의 마음을 긁는 사람. 만나면 상대방의 마음을 긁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말에 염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염치란 사전적으로 풀어보면 청렴하고 지조를 지키며 수치심을 아는 것이란 뜻입니다. 맹자도 인간이란 본디 염치를 몰라서는 안 된다는 말로 염치를 강조했으며 수치심을 아는 것이 바로 인간의 기본 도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염치가 없는 사람을 일컬어 몰염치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잘못을 뉘우치지 않고 언제나 변명과 기만을 일삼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자신이 시켜서 한 일이 잘못되었을 때 그 원인을 아랫사람에게 모두 뒤집어 씌웁니다. 이와 더불어 몰로 시작하는 몰상식, 몰지각 같은 부정적인 것들을 장착한 사람들도 모두 관계를 끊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으신가요? 만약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당장 관계를 끊는 것이 더 현명한 처사일 것입니다. 두 번째, 역할을 모르는 사람. 우리가 맥을 파악하는 것을 잘 파악하면 진맥이라 하며 맥을 잘 파악하지 못하는 사람을 쑥맥이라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쑥맥인 어린이 같은 어른들이 참 많습니다. 자신이 지금 자리에서 주연인지 조연인지도 구분하지 못한 채 자기의 자리를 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약속 시간을 잘 지키지 않는 사람도 다른 사람의 가장 귀한 시간을 빼앗는 시간도둑인 셈입니다. 이렇듯 자기의 자리를 잘 파악하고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하는 사람은 진짜 어른이고, 그런 역할을 망각하고 마치 자신이 주인공인 양 행동하면 꼰대 소리를 듣기 십상입니다. 사람은 자기의 자리를 잘 지키지 않을 때 더러운 인간이 됩니다. 밖에서 신던 신발은 자기의 자리가 신발장입니다. 그런데 그 신발이 자기의 자리도 잊은 채 식탁 위에 올라와 있다면 어떨까요? 신발이 더러워 보이는 이유는 자기 자리를 이탈해서 밥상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른이라면 자신의 자리가 어디인지 정확하게 판단해서 그 자리를 빛낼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남 탓하는 사람. 이런 사람도 만나면 밥맛 없는 인간으로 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존경받는 어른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어른들은 큰 문제가 발생했을 때 거울을 보며 자신을 자책합니다. 내가 이것을 실수해서 문제가 생긴 거야 라고 스스로의 잘못을 정확하게 자신에게 돌리고 반성합니다. 또한 상황이 좋을 때에는 창문을 바라봅니다. 바깥에 있는 저 구성원들 덕분에 일이 잘 됐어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밥맛 없는 어른들은 이것을 거꾸로 합니다. 일이 잘 될 때 거울을 쳐다보면서 자화자찬을 늘어놓습니다. 또한 일이 잘 안 될 때는 창문을 바라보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바로 저 사람들 때문에, 환경이 나쁘기 때문에라고 안 될 수밖에 없던 이유를 남 탓이나 환경 탓으로 돌리기 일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남을 배려할 줄 모르고 감사할 줄 모르며 겸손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정말 머리가 아픕니다. 왼손과 오른손 사이에 가지고 다녀야 할 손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겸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자신 안에서 찾으려고 노력해보세요.
문제가 안에 있든 바깥에 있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원인을 책임지는 자세와 태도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존중받는 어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비난만 하는 사람. 비난과 비판은 한 글자 차이입니다. 그러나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비난을 시작하면 대책이 없습니다. 그냥 감정적으로 자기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기분이 나쁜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아무런 이유도 없이 기분 나쁜 욕을 막 쏟아내기도 합니다. 그러면 욕을 먹는 상대방은 화살이 가슴에 꽂혀 평생 나쁜 기억으로 남습니다. 못은 벽에 박는 것이지 마음에 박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빼지도 박지도 못하며 설령 빼더라도 그 상처가 깊고 오래갑니다. 비판의 빵은 나눠 먹으면 좋습니다. 상대방이 혹시 간과했거나 잘 몰랐던 문제점들을 찾아서 겸손한 태도로 무엇이 문제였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바로 비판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받아들이고 개선하면 현재보단 훨씬 더 효과도 높아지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난은 항상 도움이 안 되지만 비판은 받을수록 건설적인 대안을 찾아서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위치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비난의 화살을 아무렇게나 쉽게 날리는 사람들은 많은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주로 즉흥적으로 대응하는 말을 날립니다. 사람은 누구나 장점과 단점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독 가까운 지인이나 동료 중에 나에게 도움이 될 거라며 단점을 콕 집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그 말이 좋은 말이고 좋은 의도였다고 하더라도 그 말을 듣는 사람이 기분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먼저 기분이 상한 상태라면 단점을 고칠 리도 만무하겠지요. 그러니 비난하지 말고 정중한 태도와 진정을 담은 비판으로 상대방을 대해야 설령 당장은 기분이 좋지 않더라도 단점을 고쳐보려는 노력도 할 것이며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다섯째, 단점만 보는 사람. 너는 앞으로 이렇게 하면 훨씬 좋아질 수 있어. 너에게는 이런 좋은 점이 있으며 이것을 더욱 살리면 이 분야의 최고도 될 수 있어. 라고 말해주는 어른을 만난다면 기분이 좋겠지요. 그러나 어떤 어른들은 정말 수많은 가능성 중에서 그것들은 싹 무시하고 못하는 것만 들춰내고 꼬투리를 잡아서 계속 지적질을 합니다. 그런 어른이라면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은 단점을 보완해서 그 분야의 강점 보유자를 절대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뇌과학적으로 시냅스가 끊어져 있어 아무리 열심을 내도 아무리 지적질을 해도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단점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분야의 강점을 가진 사람을 만나 파트너십을 맺고 협력하여 나의 단점을 보완해야 합니다.
또한 단점을 강점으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시간에 나의 강점을 더욱 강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즐겁고 행복한 순간도 있겠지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더 많이 노출되지요. 그럴 때일수록 어른다운 진짜 어른을 만나야 더욱 성장할 수 있고 밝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날이 갈수록 행복해지고 편안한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생각한 것만큼 좋은 일만 있지는 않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나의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나의 에너지를 채워주고 함께 성장해 나갈 사람을 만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고 당장 헤어져야 할 사람과 계속해서 만남을 이어나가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퇴양난이라는 말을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앞으로도 뒤로도 못 가는 매우 위험한 상황을 나타내는 말인데요. 그럴 때 포기하지 마시고 눈을 돌려 옆으로 난 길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망하고 포기하기보다 희망의 눈을 뜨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삶의 여정을 함께합니다. 이상으로 밤을 잊은 철학이었습니다. 철학이 있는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